오늘 아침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은 저를 펜타곤으로 다시 데려가셨습니다. 그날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저는 기도 시간을 위해 새벽 다섯 시쯤 일어났고 하나님의 영이 저를 다시 펜타곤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저는 여러 시나리오가 전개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여러 시나리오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시나리오 일은 카말라 지점에서 어떻게든 트럼프를 암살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죄를 씌우는 것이었습니다. 문서에서 저는 고위험, 중간 위험, 저위험 표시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고위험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라크의 책임을 돌리자. 전쟁의 책임을 돌리자. 어딘가에서 비행기를 폭파하자. 그들은 문자 그대로 미국 대통령을 암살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너무 노출이 많아서 결국 고위험과 위협 수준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것은 제삼 차 세계대전 당시 남북전쟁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너무 노출이 많아서 고위험이었고 미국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심각한 고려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억만장자들이 트럼프를 죽이겠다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가 공개되거나 방출되도록 허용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시나리오 이는 오바마 가문이 이끄는 진짜 그림자 정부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 외교 관계와 추가 간섭을 위한 비공식 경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문서에서 중간 수준의 위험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노출 수준이 너무 높았지만 애국심을 가장하여 외교적 개입을 지속하려 했습니다. 시나리오 삼은 카이사르 플랜으로 보았습니다. 그것이 그 이름인지 아니면 다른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위에 너마저 나를 배신했니? 브루투스 라고 기록되어 있었는데 셰익스피어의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그의 친구 브루투스가 그를 암살하려는 계획에 가담했기 때문입니다. 이 옵션은 내부 핵심층에 씨아이에이와 에프비아이 요원으로 보이는 관계자들을 심어놓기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이 계획은 외국 정보 감사법과 감시 법원에 대한 특별한 권한을 알고 싶지 않은 고위 판사에게서 나왔습니다. 특권주의자들은 트럼프 행정부 내에 감시 스파이 활동을 위해 비밀리에 배치하려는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필요한 경우 소위 지연적인 원인에 의한 암살 시도에 충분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위험 수준은 극도로 높았습니다. 노출 수준은 극도로 높았습니다.
The final scenario
최종 시나리오는 더 유리해 보였습니다. 이것을 확인해 보십시오. 이전 미국 민주당 정부가 부패한 유엔의 지원을 받아 계속 기능할 수 있는 유엔과의 거리를 수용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노련한 행위자들이 엔지오로 가장하여 외국 기관 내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허용했기 때문에 더 깊이 살펴볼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위 유엔의 일을 더욱 발전시키고 이미 유엔 내부의 사람들은 트럼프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옵션이 가장 유리해 보였고 중간에서 낮은 위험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 계획은 작전이라고 불렸습니다.
Operation
저는 수정 텍스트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even to
펜타곤 내부의 사람들에게도 비밀이었습니다.
by a group.
그 배신적인 행위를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임무인 그룹 내 그룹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Here's the word the Lord gave
이제 도널드 트럼프를 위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Donald Trump. I'm going to read it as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님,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Donald Trump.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Says, drain
부정부패를 없애고 자비를 베풀지 말라.
mercy.
그것을 완전히 씻어내고 관료주의를 회개 감사하라.
You'll be
죽이거나 죽임을 당하는 상황이다.
says it is kill
더 이상 좋은 사람은 안 된다. 사 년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너에게 속하지 않는 사람들을 몰아내라.
or Mister
뱀의 머리를 제거하지 말라. 몸에 더 큰 뱀의 머리를 붙이라.
And
분별력 있는 자를 임명하라.
not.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라.
Do not remove
너의 머리는 이 사 년 창 동안 중요할 것이기 때문이다.
in
내가 임명하는 자는 더 이상 내가 당신을 도왔기 때문에 나에게 빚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없다.
you owe
이너서클 핵심층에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을 강등하기 위해 그들을 임명하라.
for the
부정부패를 없애고자 하는 사람들을 임명하라.
should not
이것은 더 이상 선거 슬로건이 될 수 없다. 너의 보증이 되어야 한다.
one.
내가 너를 어프렌티스의 단순히 연예인으로서 부르지 않았다.
Says the Lord, for the apprentice
어프렌티스는 이 시간을 위한 너의 훈련장이었다. 내가 담대하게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your
당신은 해고되었다.
I'm giving
나는 너에게 이 고난을 돌려줄 것이다.
for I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기 때문이다.
who you
내가 고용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가 고용한 사람이어야 하고 내가 해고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가 해고한 사람이어야 한다.
be fire who fired
너의 동정심과 내가 은혜를 갚아야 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결정하지 말라.
on who you
내가 너의 기드온 군사들과 맺지 않은 언약에 나를 묶지 말라.
Gideonites. Choose
호의보다 미국을 선택하라.
and the Lord said, President,
대통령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I will
내가 그렇게 한다면 나는 미국을 축복할 것이고 너와 너의 자녀를 축복할 것이다.
you after you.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America in the
주님이 우리가 타협함 없는 강경한 대통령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president
매우 신속하고 즉각적으로 행동하는 대통령을 보게 될 것입니다.
before he starts
모든 일이 너무 빨리 일어날 것입니다.
going to happen.
그들이 될 수 없다고 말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Couldn't be overturned.
그들이 전복할 수 없다고 말한 일들이 전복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The nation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national call
그러나 국가가 회개의 부르심에 나와 제단에 엎드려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 한 전복될 수 없는 일들이다.
not be great.
국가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는 다시 위대해질 수 없다는 것을 국가에게 보일 것이다.
Please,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ork in government,
여러분 중 일부는 정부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please share.
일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인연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글을 대통령과 공유해 주십시오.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국가가 축복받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님이 나누는 모든 말씀은 미국을 지금 있는 그대로 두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미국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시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